참 예수님, 거룩한 기쁨의 벗 가톨릭 문화원의 박유진 신부입니다. 거기에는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다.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을 우슬초 가지에 꽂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님께서는 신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다 이루어졌다. 그리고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신 주님 수난 성금요일입니다. 어디에선가 누군가의 절절한 통곡이 아득히 흩어지는 날입니다. 저마다의 비통한 가슴에서 어둠이 흐느끼는 날입니다. 이 사순은 주님의 성전의 교우들이 함께할 수 없는 사순이었으나 오늘은 주님조차 당신 성전에서 사라지는 어둠의 심연에서 맞는 성금요일입니다. 왜 무고한 사람들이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 왜 진리와 정의가 박해를 받아야 하는지, 당신을 향하던 숱한 의문과 원망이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는 시간입니다. 무관심과 편협함과 이기심과 안일함으로 살아오던 우리가 구세주가 죽음이 되어 매달린 십자가 아래 감출 수 없는 참혹한 실존으로 무릎 꿇는 시간입니다. 세계의 모든 곳에서 미사가 없는 날, 오직 십자가 앞에서 당신의 사랑을 경배하며 십자가의 의미를 믿음의 심장에 새기는 주님 수난 성금요일입니다. 감실도 비워지고 가려진 십자가 아래 모든 것이 치워진 제대를 향해 입당하면서 사제는 자색천으로 가리워진 십자가를 조금씩 드러내 보이고 노래하며 교우들은 화답합니다. 보라 십자나무, 여기 세상 구원이 달렸네. 모두 와서 경배하세.
성금요일의 전례에서는 모든 악기를 연주할 수 없습니다. 종소리마저도 거친 나무 막대의 부딪힘으로 대신하죠. 십자가 경배 예절이 진행되는 동안 성가대와 함께 교우들은 비탄의 노래와 성시를 반주 없이 부릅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성금요일 주님 수난 경배 예절에서 불리어지는 비탄의 노래와 성시를 전례 시간이 아닌 때 묵상하며 듣고 부를 수 있도록 오래전 가톨릭 문화원에서 신상옥 형제가 만들었습니다. 오늘 성금요일에 부르는 노래, 그 기도의 의미를 묵상하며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내 백성아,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무엇이냐? 무엇으로 너를 근심케 하였더냐? 대답해다오. 나는 너를 에집트 땅에서 구해내었건만 너는 어찌 내 구세주께 십자가를 마련하였느냐?
대답해다오. 하기오스 테오스 거룩하신 하느님, 하기오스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내가 네게 더할 것을 안 한 것이 무엇이냐? 나는 너를 위해 가장 아름답고 뛰어난 포도원을 마련해 주었건만 너는 어찌 내게 가장 쓴 것을 주었느냐? 목마른 내게 너는 신포도주를 주었고 내 구세주의 옆구리를 창으로 창으로 찌르지.
찌르지 않았느냐. 내가 네게 더할 것을 안 한 것이 무엇이니? 나는 너를 위해 가장 아름답고 뛰어난 포도원을 마련해 주었건만 너는 어찌 내게 가장 쓴 것을 주었느냐. 목마른 내게 너는 신포도주를 주었고 내 구세주의 옆구리를 창으로 창으로 찌르지 찌르지 않았느냐. 내 백성아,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무엇이냐. 무엇으로 너를 근심케 하였더냐. 대답해 다오. 성실하다 십자나무 가장 귀한 나무로다. 아, 무색도 이런 잎과 이런 꽃을 못 내리라. 성실하다 십자나무 가장 귀한 나무로다. 아, 무색도 이런 잎과 이런 꽃을 못 내리라. 성실하다 십자나무 가장 귀한 나무로다. 아, 무색도 이런 잎과 이런 꽃을 못 내리라. 하기오스 아다도스 엘레이손이노스
주님, 저희를 사랑하기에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신 성금요일입니다. 저희의 죄와 어둠이 당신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는 날입니다. 구원의 빛이 사라진 시간, 진실한 참회가 이루어지고 회심의 통곡이 경배의 노래가 되어 슬프고 나약한 믿음이 당신의 십자가를 영혼에 담는 성 금요일이게 하소서.
주님 당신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 당신을 믿나이다. 주님 당신을 믿나이다. 주님 당신을 믿나이다.